나 공지 따위 읽지 않는다. 글로 읽어서 이해 잘 못하는 편. 유물 좀 해볼까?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10개의 아이템이 등장하고 목록 중 1개의 아이템이 확률적으로 소환됩니다. 음? 최대 5개까지 선택이 가능하며 선택 개수에 따라 필요한 황금 유물 동전의 개수가 증가합니다. 선택 아이템과 소환 아이템이 일치할 경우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아, 여러 개를 찍을 수 있지만 2개 이상 찍으면 유물 동전이 들어가. 근데 유물 강화는 다른 강화에 비해서 확률이 낮다고? 안전 강화가 몇 강까지인데요? 1강이 안전이라고? 걔 양아치. 일단 잘 모르겠어. 일단 좀 해봐야 알 것 같아. 해볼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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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똥똥똥똥똥. 똥똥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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예! 먹었다! 이거 재밌는데? 나 뭐 먹었어. 이거 재밌는데? 뭐 먹었지? 이거 먹었어. 풍화된 구릿빛 펜던트. 이건 안전 강화 없어? 2강은 48%라고? 엿먹어 진짜. 엿먹으세요 진짜. 돌려 돌려 돌림판! 오! 초록색 잘 안 나온다면서! 나 대박 좋은 거 먹은 거 아니야? 아, 파랑부터가 잘 안 나온다고? 보라 먹을 때까지 한다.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. 아, 보라 뭐 나올 리가? 제 운을 잘 모르시네. 보라 이거 2개 먹어가지고 모뎀 1% 박아버려야지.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. 아. 우와, 이거 강화된 것도 나오네요, 여러분들? 와, 개사기. 근데 강화된 건데 이거 강화가 안 된 컬렉이면 어떡해? <laughs> 강화된 게 나왔는데 강화 안 된 컬렉이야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호박 안 잡아요. 왜 호박이 중요해요, 님들? 지금 이거 지금 이 재밌는 게 있는데 지금 호박이 중요해? 아, 나도 파란 거 한 개 줘라. 나도 파란 거 줘라. 여러분들 누구 파란색 드신 분 있어요? 와, 진짜 근데 어떻게 이렇게 막, 어? 이런 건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드냐? 이렇게 막 사람들 눈 돌아가게 하는 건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까? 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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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와! 먹었다. 나이스.
<gasps> 보라가 두 개 다 있어. 치확! 나에게 필요해. 모뎀! 너무 좋아요. 대감! 너무 <gasps> 여기서 뭐 나올 것 같아. 여기서 나오면 다 필요한 건데? 다 개 좋은 건데 이거? 와, 여기서 뭐 진짜 여기 이거 중에 반갈이야 진짜. 이거 반갈 중에 이거 하나 안 나오면 진짜 개사. 제발 제발. 제가 딱 반반이거든요? 진짜 50대 50 확률이거든? 아, 나도 파란색 먹을래. 나도 파란색 먹어서 자랑할래. 나도 비틱 하고 싶어. 나도 비틱 하고 싶어. Yes! 근데 저거 5강 해야 되는 거 컬렉이었던 것 같은데? 3짜리 컬렉이 없었던 것 같은데 한번 봐볼까? 아, 있네. 방이. <gasps> 방 2가 있어요. 뭐 하는 거냐고요? 도박하고 있어요. 파란 거 나왔어요. 파란 거, 파란 거, 파란 거 나왔어요. 저거 뭐야? 저거 뭐야? 저거 뭐야? 저거 뭐야? 모뎀 이퍼, 모뎀 이퍼. 근데 3강 얼마 안 남았어. 동전 180개밖에 안 남았어. 뭔가 아쉬운데 막. 헉! 파란색 먹었어! 파란색! Oh yeah! 오이, oh yeah, 이건 뭐야? 오! 제가 먹었어! 제가 먹었어! 근데 이거 언제 먹냐, 이거 두 개는? 인생 그만 게임. 근데 진짜 무지성으로 강화해서 3강 될 수도 있어요, 여러분들. 희망의 끈을 놓지 마세요. 진짜 무지성. 아니, 막 9강도 하고 컬렉에 우리 9강탱 8강탱 그게 될 거라고 생각했어? 어? 9강 8강도 되잖아. 될 수도 있어. 희망을 가지자고요, 여러분들. 사람 인생이란 거 모르 스카디. 사람 인생이란 거 모르는 거잖아. 여기서 진짜 스카디의 귀걸이가 갑자기 짠하고 나올 수도 있어. 안 나오잖아요. 야, 파란색 나왔어. 파란색 또 나왔어. 오늘 파란색 3개나 뽑아버렸잖아. 나 오늘 파란색 3개 나왔다. 짱 많이 나왔지. 파란색 3개면 짱 많이 나온 거 아니야? 저 오늘 파란색 3개 나왔어요. 대박이죠? 대박이지? 짱 많이 뽑았지?
개부럽지. 이것도 많은 것 같은데 마뎀 1퍼 이거 3강 다 해버릴까 지금 강화? 얘를 3강 해야 되잖아. 근데 3강이 되게 힘들다고 그러던데?
어?
씨! 아! <laughs> 2강은 되겠지. 2강은 되지, 쉽지. 이제, 이 뭐야 이거?
어?
에? 족버그, 뭐야 이거? 피 묻은 오딘의 군군이 대검방패 이 뭐야 족버그 뭐야 이거? 모임 이거. Elemental Master 뭐야? 야 스포! 얘들아 스포! Elemental Master 나오나봐 신직업. Elemental Master가 뭐임? Elemental Master가 뭘까? Elemental Master? 뭐지? 정령사? 그러니까 정령 그런 건가 봐. 그지? 세트?
What?
아씨.